유후, 다 빨리 왔어. 왔어, 이 왔어, 이. 뭐야 이거? 친구다. <laughs> 맨몸으로 오지 말랬지.
햄버거는 들고 왔다.
<laughs> 잠깐만 기다려줘.
그대는 누구지?
나는 제재지요.
제재.
죄송합니다. 노잼 제재입니다.
울지 마라 소녀.
아,
나도 우주에 떨어지고 왔다.
그럼 지금 곡괭이만 잃은 거야?
곡괭이랑 바지랑 신발 투구.
바지 혹시 수선 붙어있는 그 바지?
정답.
와, 제리 언니 어금니 꽉 깨문 것 같은데?
대신 우리의 추억이 제일 많이 남아있는 활은 지켰다.
<laughs>
활이 아닌 제리. 제리가 만들어준 낚싯대는 지켰다. 활은 잃어버렸다.
돌아 까놓고.
세 병을 먹었다고 지금?
사왔어.
사왔다고 세 병을?
지금 한 병, 한 병 먹었어.
뻥치지 마라. 한 병이면 이미 꽐라가 돼야 돼 원래.
그래, 소녀는 술이 약해.
맞아. 아니야, 나 술에는 잘 안 취해.
제재는
우리 깨박이 보고 취하지.
나한테 취해?
<laughs>
<laughs> 어, 우리 통했네?
내가 진짜 아까부터 씨, 뭘 듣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다.
<laughs>
이게
언니, 나 밥 먹지도 않았는데 왜 속이 안 좋지?
어? 글쎄.
원래 세 잔 마시면 취하는 거 아니야?
나?
술은?
아, 실은 오빠 올 때까지 정신력으로 버티고 있었어. <laughs> 인연이?
이렇게 방송 속
조용히 안 해? 아니, 오늘따라 우리 단둘이 꽁냥거리는데 이렇게 관객이 많아.
공연 시작한다. 돈 내놔.
아, 좋아, 좋아.
<laughs>
어, 뭐야 이거?
뭐야?
어이 나초.
사랑의 방해꾼이다! 이 부 시작! 왜 너는 나를 만나서 나 나를 아프게 하니?
난 원래 술을 별로 안 좋아해.
괜찮아요?
와, 너무 행복하다.
거짓말.
술자리에 있는 여자를 좋아한다.
응?
죽여. 죽여. 잘, 어, 잘,
오빠 원래 나이 많은 여자 좋아해? 그거 취향이야?
그건 아니다.
약간 이- 연상이 취향이야, 취향?
지금, 지금 저거 나 고르주시는 거지.
고로시 고로시 개시게 넣는데 언니 어린 것들이라고 한마디에.
저거 여장어하네, 저거.
이성애자? 그게 뭐야? 야, 쟤.
야! 예나야, 조심해라! 너 밤길 조심해라!
경찰 떴다.
<laughs> 아, 뭐 하는데?
보다시피 바람핀다 왜?
당당해. 멋있어.
보다, 보다시피 바람 핀다는 거 존나
보면 모르냐?
당당해 멋있어.
웃기네.
매력있어.
고맙다.
<laughs>
세 개 감사합니다.
맞아, 바람 피고 가야겠다.
발성 좋다.
바람 피고 돌아오긴 할 거지?
근데 혼자 바람 펴?
난 부메랑이야.
돌아와야 돼.
유리,
나 뭐가 왔어. 나 뭐가 왔어. 어, 어, 예, 예, 숨어, 숨어. 아, 아, 뭐가 왔어.
왜 엄폐 켜?
뭐가 왔어. 포콘이다. 도망가. 저, 저는, 저는 구경만 했어요, 선생님. <clears throat>
저 아니에요. 저, 저, 저놈이 꼬리 쳤어요.
쟤, 쟤, 쟤가 그랬어.
아니, 갑자기 저한테 치우 하고 튀었어요.
쟤가 그랬어. 쟤가 그랬어.
뭐라고? 추를 했다고?
아니, 전 잘못 없어요. 전 당했어요.
추했다고?
네.
<laughs> 귀여워. 아, 오케이. 귀여우니까 봐줄게. 추 조심해. 그건 나만 할 수 있는 거야. <laughs> 저 일하고 있을게요. 노세요.
친구.
아유.
제리 언니, 아, 제리 언, 제, 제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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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제리야, 제리야, 진정해. 제리야, 제리야, 참아.
죽는다. 저 죽어요.
제, 제리야, 참아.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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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제리야, 참아. 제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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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야,
아, 잠시만. <laughs> 죄송해요. 잠시만 왜요? 아, 잠시만 왜요? 진짜 죽어요. 왜요? 제발 살려주세요.
제리야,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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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제리, 차라리 날 쏴.
참아, 참아.
어, 쏘, 쏘지 마. 나 죽어.
친구야.
유리야, 깨지기 전에 째.
나 대, 나 대신 맞아줘.
아,
그건 안 돼.
어, 나 대신 맞아줘, 친구야.
난 갑옷, 난 갑옷도 없어. 어,
나도 없어, <laughs> 친구야.
어.
아니,
무빙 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리 복. <laughs>
무빙 쳐.
제리는 어 경험증표 같다. 제리가. 제리 양아치.
유리야!
예나야! 예나야! <laughs> 예나야 미안해!
유리야!
<laughs>
친구야, 쟤 이상해.
유리야!
유리야.
유리야 미안해!
우리, 우리 데이트 좀 하게?
야, 안 돼. 그건 안 돼.
유리야!
친구야!
유리야, 살아 돌아와서 다행이야.
친구야, 얘가 너같이 죽이겠다.
세계가 너무 잘못 겹친 거 아니야?
아, 난 죽어도 돼, 레벨 영이야.
그냥 다 뒤져 그냥. <laughs> 그냥 다 뒤져.
<laughs>
친구야, 내가 맞아줄게, 이제.
그냥 다 뒤져.
친구야, 내 뒤에 숨어.
맞아줘.
아, 내가 이제 맞아줄게.
맞아줘.
그래, 니네 어차피 렙 영인데 다 뒤져라 그냥. <laughs> 다 뒤져 씨.
Double kill, triple kill.
아, 안 돼! 유리야!
아, 갔어!
<laughs> 다 갔어, 씨발. 파국이야. 아주 쌍으로 빨간 꽃 노란 꽃 들고 있는 거 봐라.
빨갛고 노랗고 노란.
나 봐버렸다, 진짜.
어이 제리, 너다
씨.
<gasps>
주웠다.
고마워.
널 닮아서 주웠어.
고마워.
언니 저거 서로가 서로한테 준 건데 언니가 짬처리
짬 처리 완료.
좋았다.
당했어.
에임 잘 봐.
도망쳐.
아 씨발 왜 날 맞?
Quadra kill.
아, 아 미안해.
어, 히틀러야 뭐야? 얼마나 죽인 거야 대체? 얼마나 죽이는 거야 대체?
어, 내가 자작나무를 캐고 갔었거든?
야 이만희,
어?
혹시 자작나무가 이거 그냥 껍질 벗긴 거
제리 계속 괴롭히고
원목,
말하는 거야?
공부 짓게 하지 마라.
원목이야. 맞아.
뭐라고?
껍질 벗긴 거? 알았어, 여기.
계속
어, 맞아.
여기.
괴롭히지 마라 제리.
난 제리를 괴롭힌 적이
고마워.
아,
<clears throat> 날개
없어.
오케이. 아, 뭔 소리야!
없어.
우리 차장님이 나한테 얼마나 잘해주는데.
강제 노역시키지 마라.
Pentakill.
어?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어, 나 이 장면 어디서 많이 봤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왜 밥을 안 먹었어? 아니, 아니.
<laughs> 존나 하찮아, 진짜. 왜 안 태어나?
레몬이 봤지. 아바타 봤어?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아바 가족이랑 아바타를 영화관에서?
아니, 진짜 개 때리고 싶네.
그 혹시 미안한데
프로복스.
그 메모장에 삼십 대 사십 대 추정이라고 적어놨어?
나 프로파일러야. 내 직업대로 하는 거야. 직업병이야.
<laughs> 아, 개짜증나네 진짜.
안 되겠다.
무슨 삼십 대 추정이야.
방송, 방송 끄고 민트 깐다.
어?
방송 끄고 민트 깐다.